중소벤처기업부가 디지털 경제시대 수출 신시장 개척을 위한 중소기업 수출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번 지원 방안을 통해 지난해 삼십구 퍼센트 수준이었던 중소기업의 수출 기여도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십 퍼센트로 끌어올리고 수출액 천만 달러 이상 중소기업은 삼천 개로 확대할 계획인데요. 중기부는 분산된 수출기업 지정제도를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통합해 선정기업에는 수출 바우처를 지원하고 간접 수출기업이 직접 수출기업과 동일하게 대우받을 수 있도록 정부 포상을 신설하는 등 제도 정비에도 나설 방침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 수출 지원을 위한 삼 대 전략으로 디지털 분야 신수출 시장 확대와 글로벌화로 무장된 강한 기업 육성, 현장 수요에 기반한 수출 지원 체계 구축을 제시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번 방안을 추진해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중소기업 수출 기여도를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수출액은 천오백억 달러로 상향시키며 수출 천만 달러 이상 기업도 지난해 이천이백칠십사 개사에서 이천이십칠 년 삼천 개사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크게 캐치프레이즈는 조연에서 주연으로, 그리고 중소기업이 수출의 절반을 책임지는 단단한 수출 강국을 실현하겠다. 이것이 모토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노력을 해서 대한민국 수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오 년 안에 달성을 하겠다는 목표를 정했고요. 그 오십 퍼센트의 상당 부분을 자체 브랜드로 가져가는 비율을 높여보려고 합니다.
우선 중기부는 디지털 분야 신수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 입점, 홍보, 물류, 배송 등 온라인 수출 전 과정을 원스톱 패키지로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해 플랫폼 기반 온라인 수출을 확대합니다. 아울러 국내 최초의 항공 수출 중소기업 전용 물류센터도 조성하고 콘텐츠, 스마트 공장, 스마트시티 공급기술 등 신산업 분야 해외 전시회에 중소기업의 참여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글로벌화로 무장된 강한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내수기업 세계로 천 플러스 프로젝트와 글로벌 강소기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 수출국 다변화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 먼저 중기부는 내수기업 세계로 천 플러스 프로젝트를 추진해 간접 수출기업 등 국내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은 튼튼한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수출 바우처 지원 한도를 두 배로 확대하고 정책 자금도 우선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글로벌 강소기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를 통해 분산된 수출기업 지정제도를 글로벌 강소기업 브랜드로 통합하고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에 대해서 수출 바우처를 자동적으로 지원하며 수출액 오백만 달러 이상인 수출기업에 대해서는 알앤디, 정책금융, 스마트 공장 등 정부 정책 역량을 집중해 수출 선도기업으로 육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중소기업들이 수출국 다변화에도 적극 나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유도할 계획입니다.
간접 수출하고 있는 기업들 자체 브랜드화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거고요.
수출을 하고 계시는 내용들을 다 이제 전산화 데이터베이스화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그 수출 기업의 오십오 퍼센트가 일 개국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 수출하셨던 기업은 갑자기 수출 실적이 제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개국 이상 수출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또 이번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현장 수요에 기반한 수출 지원 체계 구축을 위해서는 글로벌 전진기지 확대와 한류 융합 현지 진출 프로젝트, 무역장벽 부담 완화 등이 추진됩니다. 세부적으로는 뉴욕, 도쿄, 두바이 등에 설치된 수출 인큐베이터를 공유 오피스 형태의 글로벌 비즈센터로 개편해 현지 한인 협단체나 기업인 간 협업 거점으로 활용하고 케이팝 한류 공연과 수출 박람회를 융합한 케이팝 with K브랜드 행사 등 해외 현지에서 대형 박람회를 개최하며 중동, 이유, 미주 등 전략시장에 대한 수출 전시회 참여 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한편 중기부는 지난 이십육 일 열린 비상경제장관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중소기업 수출 지원 방안을 발표했으며 같은 날 수출 중소기업과 전문가들에게 중소기업 수출 지원 방안의 추진 배경과 주요 내용을 설명하고 참석자들의 현장 의견을 청취하기도 했습니다.
중소기업의 특성상 이게 자가 브랜드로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기업의 납품을 통한 간접 수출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이쪽 중소기업 수출을 책임지는 이 중기부가 지금이라도 이 간접 수출에 대한 비중을 확대하는 부분에 대한 정책의 포커스를 두는 부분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해외 영업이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중소기업들이 선호하는 게 해외 전시회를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지원을 혹시 추경이 이루어진다면 수출 지원책으로 해외 전시회 예산을 좀 확대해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해 시월부터 이십여 차례 간담회를 통해 나온 건의사항을 담아 중소기업 수출 지원 방안을 마련한 중기부는 정책들이 현장에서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적극 뒷받침한다는 계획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